이런, 이런 식으로 다녔거든.
저희가 초기 영상이 없는데 사장, 사장님 처음에 어떻게 걸으셨는지.
네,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.
그렇게요?
이렇게.
아, 발목을 못 움직이시니까.
네, 이렇게, 이렇게 걸었어. 진짜, 그죠?
무릎을 내가
음.
이렇게. 이런 식으로 걸었다.
완전히 뭐 막, 막, 막 놓고 못 움직였어요.
이렇게 걸었다고요.
요즘은요, 뒷모습 보여주십시오.
요즘에는 이제 저 사진 찍어놓은 거 있어요.
아, 그래요? 그거 감사합니다.
네, 그거 제가 보내드릴게요. <laughs>
<laughs> 네. 안녕하세요. 어디가 불편하시죠?
음, 제가 지금 연골이 다 딸다 가면서 예, 그래가지고 지금 아파가지고, 예.
무릎이. 네네. 양쪽 무릎이 아프신가요? 음.
그 이제 병원에서는 연골 해야 된다던데요. 요즘 뭐 한방으로는 많이 그걸 치료, 치료를 많이 나왔더라고 보니까요.
네네. 음.
그래가지고 그 차도 그거 이 사람이 유튜브 보고 이제 그게, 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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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그, 그, 그 누굽니까?
예, 문영국.
예, 예, 예.
예.
그거 보고 이제 그, 여기서, 저, 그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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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요.
네네.
<laughs> 예, 파동치, 예.
파동칩.
문문칩이라고 바꿨어요.
그래가지고 이제, 한번 받아볼까 싶어가지고.
그, 보통, 예, 어, 어, 제일 불편하신 데가 언젠가요? 계단? 아니면,
지금 평상시에도 이제 좀, 이, 저기서 또 한의가 침도 맞, 주사도 맞, 참 침도 맞아요.
네.
맞는데, 그, 어떨 때는 막 좀 많이 서 있으면 더 하고요.
네네.
좀 앉아 있으면 덜 걸으면 덜 하고요, 지금. 그런데,
음, 쪼그려 앉고 이런 거 되시는가요?
쪼그려 앉는 게 잘 안 돼요.
한번 내, 내려와 보십시오.
앉긴 앉는데,
음, 네, 앉아보십시오. 어디까지 되십니까?
앉는 건 이래도 앉, 앉, 앉을 수 있어요. 근데,
쭉 앉아보십시오. 예. 다시 일어나시고요. 자, 신발 바로 신으시고 오른쪽 신발. 예.
발목이 오른쪽이 안 돌아가죠.
그렇네요, 보니까. 그래서 앉아보세요. 아, 발목이 안 구부러지시네.
예.
예, 알겠습니다. 올라오십시오. 계단 오르내릴 때는 어떠세요?
계단 올라, 올라갈 때는 뭐 이쪽 발 힘을 많이 못 주고요.
예, 예.
항상 뭐 이쪽 발 올라놓고 이제 올라가고 그래요. 그래.
아, 이거 수술하셨네요.
옛날에 저 가가지고 바꿔였습니다. 예. 안 움직여 놨어요.
아예 안 움직이게 해놨나요?
예.
아, 고정을 시켜놨네요.
예. 왜냐면 그때 고정 안 시키면 아프다, 아파도 아, 저 움직일 수 있걸 아니면은 안 아프게 고정해줄까 모르는 걸 하도 아파가지고, 그래가지고 아직도 모시에 들어가 있습니다.
이거 언제 빼세요?
안 빼요. 못 뺀다 그래요.
아,
아마 팔십삼 년도에 그랬거든요.
음, 알겠습니다. 됐습니다. 보통, 아, 예. 평소에 어떻게 올라가셨는지.
올라가는 거 당신 평소에 올라가는 거 해봐요.
그래서요.
예.
이렇게 올라가요. 저희가 이 집이 이 층이거든요.
아, 지금 한번 올라가 보시겠어요? 그냥, 예.
와, 저 정도면 뭐.
예.
<gasps> 내려와봐요.
음.
내려갈 때 내가 삼십일 년에 이래가지고.
예, 예. 한번 내려와 보십시오.
근데 무릎이 피는 게 제일
오른 왼쪽이죠. 다, 무릎 다 펴시네요, 이제.
그러니까 왼쪽도 많이 펴졌어요.
무릎. 예, 많이 펴. 네, 올라갔다 오십시오. <laughs> 네.
응. 그, 빡빡 들어가네.
음.
신났다. <laughs>
음. 무리는 하시면 안 돼요.
네.
음, 예.
그냥 막 시큰해가지고, 막 뒤지 막 주저앉으라고 그러거든.
네.
오른쪽이.
예, 예.
그래서 안 잡고는 못 다녔거든.
요거는 합곡 양쪽에 붙여드렸고요. 네. 여기 용천, 그 다음 방광, 삼음교. 요거는 이제 소변 쪽 몸 노폐물 빼기 위해서 붙여드린 거고요. 요거는 일 번이라고 하는 자리에서 이제 꼬리뼈, 발뒤꿈치까지 다섯 개, 그리고 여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여섯 개를 요렇게 붙여드렸어요. 이해되시죠?
네.
그 다음에 오른쪽은 여기 엄지하고 둘째 발가락 사이, 요렇게 둘째, 셋째 사이, 그 다음에 셋째, 넷째 사이, 요렇게 눌러보면 쏙 들어갑니다. 거기 붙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아, 요런 느낌이죠. 아, 손 요렇게 누르면 아, 요거는 넷째, 다섯째 손가락 사이다 알 수 있죠.
네, 네, 네.
그런 식으로 붙이면 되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고, 여기는 어, 힘을 못 주고 무릎이 다 안 펴져서 붙여드린 거예요. 여기는 되게 민감하셔서 예, 확인하시고 붙여주시면 되고요. 아, 자, 손 잠깐만 주십시오. 네. 어, 제가 여유분으로 드린 거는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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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이시면 돼요. 예, 무릎이 많이 시큰거릴 때 반대쪽 손, 아, 시큰거린 무릎에 반대쪽 손. 네.
엄청 좋아졌지, 걷는 게. 이 정도면 뭐 아주 훌륭해. 얼마나 대단했었는데, 아휴, 걸어가는 게. 큰일 났단다, 막. 길수가 <laughs> 매형을 빨리 가서 뭐 어디가 수술을 시키든지 뭐 술을 내지 안 되겠다면서. <laughs>
하, 완전 골때인데 오른쪽에 나오는 괜찮아.
왜?
시끄러우야.
어.
안쪽이 그 시끄러워.
지금? 그래도 허리는 약간 구부러졌어, 앞으로.
지금 다리가 뻑뻑해요.
그래요?
무릎이 오른쪽이.
옛날에 당신이 걸었었던 거, 그런 거 한번 해봐봐. 어떠, 어떻게 걸었었나?
이걸 거지.
어. 맞아, 그렇게 걸었지. 더 심했지, 그거보다.
음.
천천히 걸었잖아.
음.
지금 걸어봐, 다시. 빨리 걸어봐. 얼마나 빨리 걸을 수 있나. 우와. <laughs> 장난 아닌데. <laughs> 다리가 달랑달랑 들린다, 그지? 거의 한쪽은 끌렸는데, 그지?
그렇지.
응. 그래. 내려오는 거 한번 해봐. 그러니까. 절대 안 됐던 거야, 그지?
음.
안녕하십니까.
아, 예. 안녕하세요.
얼굴 나오지 않아요?
예, 나오세요.
<laughs>
잘생겨갖고 나와도 돼.
아, 그래요? 그럼 뒤에서 찍어야지. 예. 나, 나오, <laughs> 저 어떻게 지내셨어요?
예. 뭐, 운동 좀 하고, 계속 치료에 신경 쓰다 보고 살고 있습니다.
예, 예. <laughs> 그 무릎은 발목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계속 걸으시면 오른쪽은 많이 좀 부으실 거고, 왼쪽은 이제 오른쪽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써야 돼서 좀 부담은 갈 거예요. 통증은 좀 어떠세요?
그, 통증은 많이 지금 가시는데, 뻑뻑하고, 이 막, 이 여기가 막 지금 압이 차가지고 막 붓고 이제 그런 게 이제 압이 차면은 막 이 다리가 잘 안 올라와요.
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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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좀 걸을 때, 그- 좀 걷고 나면 그러신.
그래가지고 이제 예, 예, 좀 해걸으면
아, 예, 아침에 일어나거나 그럴 때는,
그때는 이제 부기도 싹 빠지고 이제 양쪽으로 똑같아요.
예, 예. 음.
근데 그, 그, 그 좀 걷다 보면 그래가지고 이제 집사람이 안마를 이쪽하고 내 원장님 말도 다 풀었어요.
예, 예. 예, 예.
하고 했는데도 그 압이 안 차. 그리고 이제 핏줄이 보면 여기서 내려가는데 여기가 수술 부위 짝이 요만큼 덜 보여요.
예, 예, 예. 아,
그러니까 저 사람이 막 눌리고 하면 힘줄이 쓰기는 쓰는데 핏줄이 그렇게 위에처럼 강하게 안 서고
예, 예. 음,
아, 처음에는 위에도 안 섰죠?
가느다랗게 하고. 어, 글쎄요.
음.
하도 만져가지고 이제.
그거는 제가 한 게 아니고 사모님이 해주신 거예요.
그 이제,
예,
아니, 근데 처음에 상태를 얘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음, 음. 처음에는 여기 저기 힘줄이 하나도 없고 여기를 만지면 저 남의 살을 갖다 할까 이런 식으로 여기가 발등이 그랬었거든요.
예, 예. 예, 예. 예,
그 이제 계속 저 사람이 만지고 그 원장님한테 뭐 침도 맞고 이제 파동칩도 붙이고 해 그런지 지금은 내 살 같아졌어요.
예. 아, 감각도 좀 돌아오셨고, 아, 거의 다 돌아오셨고, 예,
아, 거의 다 돌아왔어요. 그리고 이제 이 발가락이 지금 여러 가지 안, 안 벌어졌거든요.
예, 예.
이거는 이래 벌어지는데, 근데 지금은 이제 이
네네. 아,
많이 벌어졌어요.
발가락이 많이 벌어져요. 많이 벌어지는데
어, 그러네.
있는 거 가지고 벌려봐요.
요것만 안 벌, 좀 덜 벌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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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발가락만 좀 움직이면 되겠네.
예, 예, 예. 그리고 이제 이 발가락이 쓰면 항상 꼬부려져야 돼요. 근데 요게 좀 이래 필 수 있는 그걸 좀 해주시고.
예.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 이걸 집사람하고 집사람도 노력을 많이 해도 이 우리가 이제 의학적인 지식도 없고 하다 보니까 이 그래도 지식이 많지 않습니까, 이쪽으로.
예, 예. 네네. 예, 예.
그러니까 이제 해달라는 거지 뭐 억지로 해달라는 거야.
<laughs>
아니, 처음에 아팠던 이야기를 하라고. 이게 다른 사람들도 보고 좀 해야 되니까.
아, 그 얘기를 그
어,
계단 오르, 오르내리실 때라든지 이런.
어.
예, 제가 연골 수술하려고 삼월 이십일, 삼월 십일 날 잡았었어요. 삼월 십이일.
아, 예, 지나갔네요.
예, 세브란스 병원에.
예, 예.
그런 걸 치아 다 이제 취소해버렸어요.
예, 예.
하고 이제 하는데, 그때는 이 무릎이 아파가지고 가지를 못해. 그리고 막 이래가지고 사실 이제 이래 생겼거든요. 이래가지고.
예, 처음에 오셨을 때 그랬죠.
예, 그래 되는데, 그래, 지금은 뭐, 그런 거는 이제 거의 다 되고, 뭐, 이거 집사람 할 때 이거 붙여 그런지 하여튼 간에, 이 쓰는
예, 예.
허리도 섰고.
것도 허리도 이제 바짝 섰고요.
그렇죠. 인당 승장에서 많이 서죠.
예, 예.
예.
그 하여튼 파동칩 덕을 많이 봤어요. 그리고 이제 원장님도 또 많이 그걸 의학적으로 이제 해줘가지고, 그게 덕이 더 많다고 뭐 생각되는데 모르겠어요.
음.
어느 쪽이 더 많죠. <laughs>
그, 발가락은 여기 보면 요 신발이 있거든요.
예. 예, 예, 예.
요 맨발로 사이트에 있는데, 요 신발이 많이 펴줄 겁니다.
예, 예.
예, 예.
그 이제 지금은 그래도 무릎이 아픈 거는 거의 가셨어요.
음.
이 통증은.
예, 예.
통증 가지고 이제 그 웅심하다 그럴까? 그 아프도 않고 안 아프고 기분 나쁘게 왜?
음. 예.
그런, 그런 이제 있거든요, 무릎에요.
그러니까 무릎 쪽에는 순환이 안 돼서 생긴 정체가 생기거든요.
예.
그거는 이제 발목 수술하셔서 고정이 돼 있잖아요.
예, 예, 여기 돼 있죠.
이 발목이 전혀 이렇게 안 움직이신단 말이에요.
예.
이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한계가 좀 있어요. 그래서 오른쪽은 특히 마사지, 사모님이 해주시는 이렇게 제가 가르쳐드린 그 라인 따라서 마사지 해주시는 게 최선이라고 보여져요. 예, 예.
그래가지고 이제 한 번은 또 이 뒤에 여기 그 뭐라 그럽니까, 여기가.
오금, 예.
어. 여기에 막 눌리니까 약간 볼록한 거 이런 게 있더라고요.
네네.
그래가지고 막 아파서 손을 못 대요.
예, 예.
하도 아파. 양쪽 다.
음, 네네.
그래가 저 사람이 막 이 엎드려 있는 상태에서 막 눌리고 하니까 지금 이제 그거는 없어졌어요. 다 눌려도 괜찮아요.
아, 그게 이제 베이컨 낭종이라고 하는데, 요 뒤에 물이 차는 현상이에요.
예. 예, 예, 예.
요 뒤쪽에.
아, 예.
그거는 이쪽 라인을 이렇게 많이 열어주시면, 이렇게, 이렇게 열어주시면 그쪽도 빠지고 여기 붓기도 빠지실 거예요.
예.
그러니까 자고 일어나고 그다음 활동을 안 하고 쉬고 계실 때는 부종이 예, 빠지는 이유가 이제 그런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.
싹 말짱해요. 깨끗해요. 예, 예. 그리고 이제 좀 많이 걸으면 이제 막 뻑뻑해지면서 그러고요.
예. 그렇죠. 네. 그, 그게 지금.
또 오늘 아침에 집사람이 어제 저에게 이 해바라기를 뒤꿈치에 붙여버리더라고요.
아, 예, 예.
붙였는데 이 통증이 약간 시큰시큰한 거 있잖아요.
네. 예, 예.
그게 없더라고. 또 아침에 다녀보니까.
아, 그거 발견하셨구나.
예.
저도 하나 배웠습니다.
그래가지고 오늘 내가 계속 한 이게 부담은 많이 가요.
예.
이게 발에 억수로 많이 가.
그렇죠. 예. 거기 한 높이가 오 밀리미터 정도 되거든요.
예.
아, 오, 예, 예.
그래가지고 부담은 많이 가도 우선 그게 통증이 없으니까 좀 뭐 더 기분이 좋죠.
<laughs> 예, 인터뷰 감사합니다. 예.